최근 농어민 수당 관련으로 농어민 가족 약 12만 명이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인천시에서는 예산 편성을 미루고 있습니다. 왜 미루고 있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루고 있다는 판단의 기준부터 한번 먼저 말씀 한번 해주시죠.
본 의원이 최근에 관련 부서와 대화를 나눠보니
네. 네.
시 집행부에서 해야 될 일을 이행치 못했기 때문에
네.
지금 편성하기 어렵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맞습니까?
그게 아니고요. 의원님께서 만드신 그 조례에 봐도 있으시잖아요. 군수구청장과 재정지원에 관한 협의도 필요한 것이고, 이것이 사회보장의 새로운 그 시도기 때문에 보건복지부라는 그 부서하고도 협의를 하도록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소정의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예.
그 사회보장협의체는 우선 예산을 편성한 이후에 행정 절차를 이행하면 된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군구협의가 이제 안 됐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느 누가 기초단체장을 한다 하더라도 시에서 발의한 내용이기 때문에 우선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상급 기관으로서 예산 편성하면 반드시 우리 관련 부서장과 과장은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추진할 용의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본 의원이 생각하기에는 존경하는 박남춘 시장님의 의지가 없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시장님 말씀해 주십시오.
<laughs> 예, 좀 성급하신 판단이신 것 같고요. 저도 이 일에 대해서 얼마든지 해야 할 일이라고 봅니다. 그러나 이게 자칫 또 새로 시작하는 건데 소정의 절차의 이행이나 이런 걸 등한시할 경우에 또 다른 논란거리를 만들 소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논의의 절차를 차분히 밟아서 얼마든지 저는 시행하는데 시장으로서 노력할 것입니다. 예.
그 절차를 이제 이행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시장님께서 이번 본예산을 편성한 이후에 시장님이 강력하게 부서장이나 과장께 지시를 하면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일입니다. 또 한 가지는
그러면 제가 앞으로 다른 일들에 있어서도 절차 다 있는데 무시하고 무조건 해 이렇게 하라는 말씀이십니까?
이거는 5월 18일 날 5분 발언을 통해서 8월 10일 토론회를 거쳤고 상임위원회 9월 6일 통과가 됐고 9월 10일 이 자리에서 통과가 됐습니다.
네. 예.
무조건 하라는 건 아니죠.
예.
일단 그 부하 직원을 믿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원인은 절차가 미이행이기 때문에 못하신다 이 말씀이시죠?
그게 아니고요. 그 조례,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잖아요. 이행할 지금 계획을 가지고 있지만 소정의 규정된 법과 규정에 정해진 절차대로 이행을 하면서 가면 된다. 거기에 맞춰서 저는 적극적으로 노력할 겁니다. 예. 근데 그거를 무조건 소정의 절차 없이 예산부터 편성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또 의원님의 입장에서 그렇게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시는 면도 있지만 이것이 다른 공무를 수행하는 우리 공직자들에게 굉장히 또 다른 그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그 말씀이세요. 그래서 제가 확실히 이행을 하기 위한 소정의 절차를 밟아 나가겠다. 이렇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법과 규정을 지키지 말라는 것은 아니고요. 일단 예산이 작은 예산이 아니니까 본예산에 편성해 놓고 그 절차를 이행하자는 건데, 우리 시장님의 부하, 아니요, 제 말 들으세요.
의원님. 네.
시장님께서는 그 직원을 못 믿는 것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의원님, 제가 그럼 단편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군구에서 몇 퍼센트 부담해야 됩니까?
그거는 협의하면 됩니다.
그러니까요. 그 협의가 끝나야 시의 예산에 얼마를 반영하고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시장님, 우리 상급기관에서 먼저 편성하시면 군구는 반드시 편성됩니다.
예. <laughs> 예.
자, 시장님.
참.
그러면 시장님도 편성해놓고 직접 최일선에서 한번 해보실 생각은 없으십니까?
네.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저는 강력히 이걸 이행할 의지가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아니 저는 지금 의원님 그렇게 꼼꼼하게 뭐 이론까지도 지난번 따지시는 의원님께서 군구가 몇 퍼센트 부담하고 시가 몇 퍼센트 부담한다는 분담률이 나와야 정확히 예산 편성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미 50%라는 그런 정보가 갔습니다.
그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정보가 아니고 협의를 하셔야죠.
공문서를 보냈습니다.
예. 예.
공문서를 보내서 문서를 다 받았습니다.
지금 협의하고 있는데 의견들이 상당히 지금 달라요. 예. 그러니까 그런 논의를 좀 할 시간을 주십시오. 예.
본의원이 생각하기에는
예,
시장님이
예.
관심이 떨어지는 거 아닌가. 물론 그렇진 않겠지만,
제가 지금 공개적으로 발언을 하는데 그렇게 자꾸 단정을 하시고 다른 방향으로 말씀하시면 제가 당황스럽죠. 제가 이행하겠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아니요, 시장님, 만약에 그 시장님이 제 입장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저는 그 소정의 절차를 차분히 밟아서 또 이 새로 시작하는 또 우리 시민들께 잘 해드려야 되는 일이니까 소정의 절차를 차분히 밟아서 저는 뭐 오래 걸릴 것 같지 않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그러면 반대로
예.
제가 5월 18일 날부터 이거 시작이 됐죠?
그것과 그 조례 예, 예, 예.
아니요, 시장님, 제 말 들으십시오.
<laughs> 예.
제가 5월 18일부터 준비했습니다.
네.
그러면 행정 절차를 이행 못한 건 누구 책임입니까? 바로 시장님 책임이죠.
참,
지금 인천광역시 행정 최고 책임자가 누굽니까? 예? 본의원이 하고자 하는 거에 대해서 의지가 분명히 없는 거고요. 시장님의 의지만 있으면 나머지 일은 그 부서장한테 맡기면 되는 겁니다.
저는 제왕이 아닌,
어떻게 일을 그렇게 딱 들어맞게 했습니까, 언제까지?
의원님, 저는 제왕이 아닌 법과 절차에 따라서 시민들이 권한을 위임해 주신 시장이기 때문에 시의회에서 조례를 만들고 또 조례에서 규정한 내용대로 차분히 이행한 이후에 시행하는 시행권을 가진 시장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절차에 맞게 제가 차분히 일을 추진해서 우리 시민들의 행복이 높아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제왕이 아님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 시장님, 이제 그 며칠 안 있으면 그 농민의 날이 다가오죠.
네. 네.
예, 날짜는 알고 있으시죠?
네.
그 희망과 용기 좀 주시고요.
네.
지금
제가 오늘 희망과 용기를 드렸지 않습니까? 제가 이행하겠다고 말씀드렸고, 예.
제가
더 이상 어떻게 희망을 드리죠?
예, 그래서 본 의원은 이번 본 예산에 편성해 주십사 하는 그런 희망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하여튼 그 절차를 빨리 밟자니까요. 예.
그저 가장 문제는 뭐라고 봅니까?
지금 그 1차 이렇게 의견을 물었는데 분구 간의 그 분담률이나 이런 데 대한 이견이 많아요. 예.
그 만약에 시에서 편성했을 경우에 어떤 일이 발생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많고, 예. 어떤 문제요? 그러니까 그 분담률이나 이런 데 대해서 합의가 이루어져야 좋지 않겠어요? 예. 이 실행력이 높아질 것이고, 예.
이제 그 말씀은 정리하시고,
네.
우리 시에서 편성했을 경우에 어떤 문제가 발생될 것 같습니까?
어떤 문제라뇨?
군구 편성하지 않아도 시에서 편성했을 경우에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거라고 생각합니까?
아니, 지금 의원님이 제정해 주신 그 조례에도요, 이렇게 돼 있어요. 군수구청장과 재정 지원에 대한 협의를 마치면 농어업인 공익수당 지원 사업에 소요되는 금액을 예산에 반영하도록 노력해야 한다. 이렇게 절차를 의원님이 정해주신 거예요. 그거 하지 말까요, 그럼?
아니, 시장님, 그랬으니까 지금 본예산에 편성해서 2022년 1월 1일부터 시행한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참, 의원님, 이게 한번 제가 이 자구 해석을 그대로 지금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절차를 밟읍시다. 예.
제가 요약해서 말씀하자면, 그 농어민들께 어떻게 얘기해야 되겠습니까?
네. 아, 지원해 준다더라 하십시오, 시장이.
네. 예, 그러니까 지원을 이제, 이런 그 관련 규정을 다 이행한 이후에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하여튼 뭐 알겠고요.
예. <laughs> 예. 네. 네.
본인 생각은,
네.
시장님이 책임지고, 예, 문제가 발생되면 책임지고 편성하는 것도 좋다 이런 그 내용으로 시정질의 했습니다.
근데 그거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구시대의 시장에 대한 생각이에요.
시장도 다 그 권한 위임 받은 범위 내에서 절차를 지켜야 하죠. 다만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농어업 공익수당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저는 이행을 할 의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고 함께 노력하십시다. 그러니까 의원님께서도 기회가 되실 때 이런 신속히 과정을 밟아갈 수 있도록 군구의 재정부담 문제나 이런 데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협의해 주시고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거꾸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일단 그 시장님께서 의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말씀하셨고요.
네.
제가 이제 그렇게 그 농민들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네.
그리고 여러 동료 의원님들이나 집행부에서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다시도 농업인 공익수당 지급 현황을 한번 가져왔는데요. 그 6개 시도에서, 6개 도에서 77개 기초단체에서 많게는 70만 원, 뭐 적게는 50만 원, 80만 원 이렇게 하는 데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쨌든 본 의원은 이번 본예산에 편성했으면 하는 그런 그 희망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꾸 시장님께서 어떤 법과 규정을 이제 말씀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대로 이렇게 알고 있겠습니다.
<laughs> 예. 저도 그러고 싶으니까 의원님께서 해당 군구 이런 데 적극적으로 협의할 수 있도록 좀 같이 노력하십시다. 예.
제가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거든요.
네.
편성되면 해당 부서장하고 각 군구 다니면서 제가 한번 협의할 용의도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같이 그 소정의 절차를 빨리 밟을 수 있게 공동 노력을 하십시다. 예.
시장님, 이게 해가 있어야 길을 가죠.
예.
또 언제 편성합니까?
네. <laughs>
예?
저는 오래 걸릴 것 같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노력하면. 예.
하여튼 이번 예산에 좀 반영해 주시기를 제가 이제 꼭, 예? 부탁을 좀 드립니다.
아니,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아니, 조례를 따르시고 이러셔야 될 의원님이 그렇게 억지같이 말씀하시면 참 제가 답답합니다.
네. 때로는 어떠한 정무적 판단으로 탄력적으로 운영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닌가.
그건 제왕이라니까요. 그거는. 제가 그러면 앞으로 공직자들한테 소정의 법규에 의한 절차 지키지 말고 시장 생각이 그러면 무조건 먼저 해, 이렇게 해야 됩니까?
시장님, 안 되는 것보다는 되는 방향으로 가셔야지. 시장께서 그 자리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 농민들 얼마나 어렵습니까?
아니, 제가 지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러면 그 맥 빠지는 말씀이죠.
저기 제가 되는 방향으로 지금 설득하고 노력하고 있는데 자꾸 그 의원님은 어떻게 똑같은 말씀을 듣고 그렇게 해석을 하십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하여튼 좀 잘 되시도록 우리 행정 책임자신 시장께서 헤아려 주시고요.
예. 예. 너무, 너무 간절하시고 본인이 이렇게 좀 뭔가 좀 내세우실 게 있나 봐요. 그러면 남의 얘기 안 듣거든요. 예.
꼭 그렇지는 않고요.
예. 아니, 근데 그렇게 그런 인상을 지울 수 없어요.
제가 준비를 한 4, 5개월 됐으니까 그 전에 행정 절차라든지 법은 따라 준비했으면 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아쉬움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예, 예. 하여튼 빨리 우리 시민들 행복을 높여드립시다. 네.